안녕하세요. 항상 고맙습니다. 뽕뽀로뽕뽕 롯본기 김교수입니다. 원래 이번 시간에는요, 노벨 과학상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었는데요. 이 노벨 과학상을 일본이 많이 받게 된 이유 중에 큰 게 일본의 조직적인 로비 공작, 그리고 칠삼일 부대에서 자행된 조직적인 생체 실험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로 쌓아올린 일본의 노벨 과학상에 대해서 완전히 후드려 까는, 일본을 비판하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아직 일본에 거주하고 있고 한국에 이주하려면은 아직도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제 영상에 노란 딱지 차단 등이 더 이상 붙는 게 저도 힘들기 때문에 일본에 대한 좀 소프트하고 가벼운 내용으로 오늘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렇게 길지 않은 영상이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회의를 많이 할까요? 저 혼자만이 느끼는 개인적인 감정은 아니에요. 일본에서 오랫동안 거주하시면서 직장생활을 해보신 한국분들도 그리고 외국인분들도 일본이 정말 쓸데없는 회의를 너무 많이 한다, 불평 불만을 토로하고 있어요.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닌 거죠. 한국에서도 회의가 많다고 불평하시는 한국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한국 회사를 저도 경험해 봤고 한국에서 회사 경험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일본에서 일하신 분들도 한국보다 정말 쓸데없는 회의가 많다는 거는 전부 다 공감하고 있는 사실이에요. 단지 회의가 많다는 것 이외에도 한국 같았으면은 야, 뭐가 이게 무슨 회의할 거리야, 회의할 만한 안건도 아닌데 정말 자질구레한 것까지 회의를 소집해서 전부 같이 의논하고 진짜 주구장창 회의만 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분들이 일본 조직 내에서 일본의 회의 문화에 너무 답답하고 속이 터질 것 같아서 와, 진짜 내가 책임지고 할게 이렇게 말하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일본에서 조그만 회사를 경영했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회의를 많이 안 하려고 했어요. 저는 직원들의 개인적인 역량에 굉장히 신뢰하고 맡겨놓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일본인 직원들은 사장님 회의 안 하십니까? 이런 안건이 있는데 빨리 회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서 오히려 회의를 하자고 이렇게 재촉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의를 소집해서 하는데, 회의의 안건으로 올라온 것들을 보면은 별 시덥지 않은 것들 가지고 회의를 하자고 합니다. 이게 회의가 아니라 저한테 승낙을 받으려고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오늘은 일본인들이 왜 이렇게 쓸데없는 회의를 많이 소집하고 오랫동안 회의를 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본인들이 회의를 많이 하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전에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일본인들은 어려서부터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하면 안 되고 항상 주변 사람, 부모님에게 허락을 받고 모든 일을 하도록 교육을 받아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성인이 돼서도 그게 버릇이 돼서 항상 모든 것을 물어보죠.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좀 만져봐도 돼? 이거 봐도 돼? 이러면서요. 일본에서 오래 생활하신 분들은 일본인들의 이런 언어 습관을 경험해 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어, 일본 사람들 참 예의도 바르고 괜찮구만, 착하네, 이렇게 좋게 긍정적으로 저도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일본을 좀 더 깊이 있게 알게 되면은 일본인들은 어려서부터 그런 항상 주변 사람들로부터 허락을 받아야 되는 교육을 받아왔고, 그리고 성인이 되어 초중고 대학교 학교에서도 회사 조직 내에서도 보고 연락 상담이라는 것을 통해서 항상 일본인들은 자기 혼자 결정을 못하도록 하는 사회적인 교육을 받고 자라났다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게 일본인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체성을 가지고 자기 혼자 결정을 못하는 국민성을 가지게 되었어요. 일본인들이요. 일본 회사 조직 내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한국인의 국민성으로서는 아, 이거는 좀 잘못됐다, 이거는 조금 개선을 해야 되겠다, 고쳐야 되겠다, 이건 추가를 해야 되겠다 하면서 자기의 기본적인 역량으로 일을 더 하려는 그런 국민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본인들은 무조건 시킨 것만 해야 됩니다. 자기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자기 멋대로 판단을 내리고 일을 하면 아무리 결과가 좋다고 하더라도 칭찬을 받지 못해요. 열심히 해놓고 욕먹는 게 굉장히 많죠. 이렇게 시키는 것만 해야 되는 일본인의 직장 생활, 직장 문화 속에서 일본의 기업들이 얼마나 발전이 있겠습니까? 시키는 것만 계속하면은 창의성도 없고 정말 획기적인 대단한 신제품을 개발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 또한 보이지 않게 되죠. 그렇게 시키는 것만 하다가 무슨 발전이 있겠습니까? 일본 기업의 미래, 일본이라는 나라의 미래가 암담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처럼 일본의 교육이라는 게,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라는 것이 모든 것을 허락을 받아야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시키는 것만 해야 된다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일본인들은 계속 살아왔기 때문에 회의를 하지 않으면은 모든 일을 자기 혼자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아주 작은 안건, 예를 들어서 정말 신입사원이라도 결정할 수 있는 무슨 생수 업체 결정하는 거, 복사용지를 구입하는 거, 이런 쓰잘데기 없는 안건까지 일본에서는 회의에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이 회사에서 회의를 많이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아무것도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면 안 되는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교육 시스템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본 회사에서 회의를 정말 많이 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설명해 드렸다시피 일본인은 와라는 문화 속에서 그리고 사무라이의 칼의 문화 속에서 천년 이상 살아온 국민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무리 사소한 잘못을 저질러도 사무라이의 칼에 목이 달아나고 마는 그런 살벌한 사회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것을 극도로 꺼려합니다. 책임을 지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기 때문에 이메일을 쓸 때도 그렇고 일본인의 언어 습관에서도 모든 얘기를 애매모호하게 뭉뚱그려서 돌려서 얘기하고 길게 표현하는 그 이메일이나 말의 포인트가 무엇인지 잘 알 수 없도록 자기의 책임이 아닌 것처럼 돌려서 얘기하는 것을 많이 경험할 수 있죠. 이와 같은 책임을 회피하려는 일본인들의 습관에서 보면 일본인들이 왜 회사 조직 내에서 회의를 많이 하는지 힌트를 찾을 수 있겠죠. 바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회의를 하는 겁니다. 회의를 안 하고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을 해서 일을 진행하다가 실패를 하거나 피해를 봤을 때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지게 되는 것이죠. 일단 회의를 하게 되면 두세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이게 되죠. 거기에서 결정하게 되면은 회의에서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된 사안이기 때문에 자신의 책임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실패를 하고 결과가 잘못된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책임을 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여러 사람에게 설명을 하고 오케이 사인을 받게 된다면은 자신의 프로젝트가 만에 하나 실패하더라도 그 모든 실패의 책임을 그 회의에 참석했던 모든 여러 사람들과 나눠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자신은 책임을 피할 수 있게 되고 자리를 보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본에서는 정말 회의가 우리나라나 미국 기업들의 회의 문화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국의 기업 같으면 회의를 연다는 것은 문제점을 해결하거나 이 프로젝트의 타당성 여부를 검토하거나 하는 한 가지 목표를 두고 여러 사람들이 머리를 짜내서 최적의 안을 결정하는 것이 회의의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회의를 진행하게 되는데 일본은 굉장히 느긋합니다. 이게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인 회의가 맞나 싶을 정도로 느긋하고 정말 시간을 많이 허비하면서 회의를 진행합니다. 여러 가지 회의 중에서 결론이 안 나는 회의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여유를 가지고 회의를 해서 나온 결과도 그렇게 대단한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일본에서 경험한 많은 회의에서 나온 결과들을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최적의 결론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그런 회의 결론들이 많았거든요. 마치 바둑과 같습니다. 장고 끝에 악수를 두는 타입이죠. 일본은 이제 바둑도 굉장히 약해졌어요. 생각은 많지만 대단한 결론을 못 내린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일반적인 한국 분들이 생각하기에 일본인들이 정말 치밀하게 대단하게 정보 수집을 해서 아주 무시무시한 결론을 낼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많은 한국 분들이 가지고 계시지만 의외로 일본인들은 대단한 결론을 내지 못합니다. 정보를 수집하는 취합 능력은 대단하지만 그렇게 모아진 정보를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속한 의사결정과 전략적인 판단 능력이 굉장히 중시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일본인들의 이러한 비효율적이고 신속하지 못한 의사결정 그리고 부족한 판단 능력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더욱더 일본을 뒤떨어지게 만드는 큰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에 반해 한국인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최적화된 국민성을 가지고 있어요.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키는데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전략적인 판단도 강합니다. 그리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죠. 항상 일본인들이 꼼꼼하게 품질을 중시하고 물건을 제대로 만들어서 대량 생산해서 판매하는 그러한 시대에서는 일본이 강점을 보여왔지만 디지털 시대로 전환이 되고부터 일본의 전자산업 등 여러 분야에서 굉장히 뒤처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일본인들이 더욱 약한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기술력 그리고 산업 경쟁력은 한국에게 더욱더 뒤처지게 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본의 첨단 소재, 부품, 기계, 설비 등을 시간은 걸리겠지만 우리 자체 기술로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게 될 것이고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그 이후에 우리나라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도 그다지 재미없는 내용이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당분간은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고 일본을 심하게 까지 않는 내용으로 좀 소프트하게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 한국에 완전히 귀국하게 된다면 정말 신나게 일본을 후드려 까는 내용으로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롯본기 김교수였습니다.